안녕하세요. 저는 올해로 육십육 세 된 남자입니다. 현재는 개인 택시를 몰고 있는 택시기사죠. 사십 년 넘게 안 해본 일이 없을 정도로 죽어라 일을 했어요. 가난한 집안의 막내로 자라 연로하신 아버지 밑에서 자랐어요. 저희 어머니는 절 낳으시고 제가 돌도 안 돼 돌아가셨다고 했죠. 한평생을 술과 함께 한량처럼 사신 아버지 밑에서 저는 거의 혼자 자랐다고 해도 무방했어요. 제 위로 누이가 두 명 있었는데 누이들도 스무 살이 안 돼 다들 시집을 갔거든요. 저는 이런 아버지 품을 떠나 열여섯 살 때 상경을 해 벽돌 공장으로 돈을 벌러 다녔어요. 가난한 저희 집 형편상 언감생심 학교 다니는 건 꿈도 못 꾸었죠. 그래서 전 초등학교밖에 졸업을 하지 못했어요. 지금은 초졸인 학력이 부끄럽고 어디 가서 말도 못하지만 그때는 배움보다 돈 버는 게 먼저였기에 학력 따윈 인생 사는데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했어요. 그러다 어느 한 여자를 만나게 되었죠. 제 월급까지 맡길 정도로 많이 의지하고 믿었던 여자였습니다. 제가 유년기 때부터 부모 사랑, 특히 어머니 사랑을 받아보지 못했기에 가정에 대한 꿈같은 희망을 품고 살았었어요. 아버지가 되면 내 아버지처럼 살지 않겠다. 내 자식만은 정말 행복하게 살게 해주겠다 다짐을 했었죠. 그리고 그 여자야말로 제 꿈을 실현시켜줄 만한 사람이었습니다. 이 여자의 처지도 저와 매우 비슷했어요. 가난한 집안의 딸이었고 돈을 벌러 서울로 상경을 한 사람이었거든요. 나이도 저보다 세 살이나 많아 때론 듬직하고 모성애를 느끼게 해준 사람이었습니다. 항상 제 뒤에서 이것저것 많은 도움을 주었죠. 저는 초졸이어서 군대도 면제였기에 남들이 군대를 갈 동안 돈을 벌 수 있었어요. 그래서 이 사람과 살림까지 차릴 정도는 되었죠. 일 년간 연애라는 걸 했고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. 항상 일찌감치 결혼을 해서 자리를 잡아야겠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런 여자를 만나 제이의 인생을 시작할 수 있었죠. 사실 말이 결혼이지 결혼식도 올리지 못했어요. 그런데도 참 행복하더라고요. 사랑하는 사람과 같이 같은 공간에서 잠을 자고 밥을 먹고 출근을 하고 퇴근을 하는 이 모든 게 그저 행복했습니다. 그리고 가난한 저희 형편을 생각해 일단은 아이를 갖지 않기로 했어요. 무엇보다 이 사람이 아이 낳기를 꺼려했는데 그 이유가 본인이 칠남매의 장녀로 태어나다 보니 동생들을 다 자기 손으로 키웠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 아이 키우는 건 진절머리가 난다고 했죠. 사실 저는 일찍 아버지가 되고 싶었지만 그땐 이 여자밖에 보이지 않았으니 이 여자의 말대로 그렇게 하겠다고 했습니다. 그렇게 아이가 없이 사 년이란 시간이 흘렀고 사 년 만에 저희는 파경을 맞게 되었어요. 지독히도 가난한 삶이 저희 사이를 메마르게 했는데 사건이 하나 생기면서 더욱더 둘 사이를 멀어지게 만들었습니다.
이 사람과 같이 다녔던 공장이 문을 닫게 되었는데 임금 받는 건 고사하고 공장 사장에게 빌려주었던 저희 재산까지 싹 다 잃게 된 사건이 있었죠. 돈 관리를 하던 제 아내였던 사람이 저 모르게 사장의 사모에게 돈을 빌려줬더라고요. 저희한테 모아둔 돈이 있다는 걸 눈치챈 사장의 사모가 공장 사정이 어려워지면서 이 사람에게 거짓말을 하고 돈을 빌려간 거죠. 돈을 두 배로 불려준다는 말과 함께요. 이 사실을 듣는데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줄 알았습니다. 열여섯 살 때부터 십 년 동안 먹을 거 못 먹고 입을 거 못 입고 살며 모았던 저의 전 재산이 한순간에 재가 되는 상황이었죠. 그러니 이 여자가 먼저 그러더라고요. 본인이 짐이 되는 것 같아 제 얼굴 볼 면목이 없다고요. 그래서 떠나겠다고 하는 겁니다. 저는 그게 더 나를 힘들게 한다고 했어요. 그러니 죄책감 때문에 도저히 저와 함께 살 수 없다고 자기를 용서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. 사실 그 여자를 잡고 싶었지만 그 당시 저도 절 보살필 수 없는 극한의 상황이었기에 떠나고 싶으면 가라고 떠나라고 했습니다. 그렇게 사 년간의 결혼 생활을 종지부 찍고 갈라섰죠. 근데 지금 이렇게 생각해보면 아이가 없었기에 헤어지는 것도 쉬웠던 것 같아요. 만약 아이라도 있었다면 아이를 부부의 끈으로 헤어지기가 쉽지 않았을 텐데 어쩌면 이게 다 하늘의 뜻이었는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죠. 그리고 몇 년이 지나 그 여자에게 연락을 한 적이 있었어요. 어떻게 사는지 혹여나 어렵게 살면 도와주고 싶었거든요. 저희의 재산이 다 날라갔을 때 제 재산도 날라갔지만 이 사람의 재산도 날라갔기에 둘 다 돈 한 푼 없는 건 매한가지였거든요. 근데 이 여자 제게 그러더라고요. 나 이미 재혼해서 아이까지 낳았어. 그러니까 나 그만 잊고 태길 씨도 다른 사람 만나서 살아. 그리고 이런 식으로 두 번 다시 연락 안 했으면 좋겠어. 라고요. 이 얘기를 듣는데 또 한 번 머리가 핑했습니다. 나랑 살 땐 낳지 않겠다던 아이를 몇 년도 안 돼 다른 사람과 낳았다니 정말 화가 났어요. 그렇게 전 스물여섯 살의 나이에 이혼남이 되었고 이날 이때까지 혼자 살고 있습니다. 주위의 지인분들이나 가족들은 새장가 가서 가정도 꾸리고 아버지로서도 살아봐야 되지 않겠냐고 하는데 한 번 당한 상처를 두 번은 당하기 싫어 혼자 살았습니다. 그리고 노후를 생각해 개인 택시를 염두에 두고 택시회사에서 사 년간 근무를 했어요. 그리고 육십이 다 되어서 택시 한 대를 받을 수 있었죠. 택시를 몰면서 정말 별의별 사람들을 다 보았는데 그날은 유난히 비가 많이 내리는 날이었어요.
저녁 여덟 시가 다 되어가는데 손님도 없고 돈벌이도 시원찮아 그냥 일찍 집으로 들어가는 길이었죠. 저기 앞에서 어떤 택시가 한 대 서더니 택시에서 여자가 갑자기 제 차 앞으로 양손을 흔들며 막 뛰어나오는 겁니다. 순간 너무 깜짝 놀래 급브레이크를 밟았어요. 정말 종이 한 장 차이를 두고 그 여자 앞에 멈춰섰죠. 만약 제가 그 여자를 보지 못했다면 정말 큰 사고가 날 뻔했어요. 놀란 것도 놀란 거지만 너무 화가 나서 창문을 열고 미쳤냐고 욕이라도 한마디 해주려고 하던 찰나, 아니 그 여자가 제 택시 문을 열더니 보조석에 떡하니 앉는 겁니다. 황당하기도 하고 어안이 벙벙하기도 했어요. 한 삼십 대 중후반으로 보이는 젊은 여자였는데 제게 아주 당당히 아저씨, 저 지금 당장 한탄강 가야 되거든요. 근데 저 앞에 택시기사가 지금 한탄강을 못 간다고 하네요. 근데 아저씨는 갈 수 있으세요? 라고 하는 겁니다. 저는 어처구니가 없어서 아니 저기요 아주머니, 지금 사고 날 뻔한 거 몰라요? 근데 다짜고짜 와선 뭐야? 한탄강을 가자고요? 아니 지금 거기가 어디라고 이 시간에 한탄강을 가자고 합니까? 내리세요. 저도 못 갑니다. 라고 큰 소리를 쳤죠. 그러니 세상에 그 여자가 제 앞에 돈다발이 들린 쇼핑백을 보여주며 아저씨, 아저씨가 지금 저 한탄강까지 데려다 주시면 제가 아저씨 열흘치 택시비 다 드릴게요. 여기 보세요. 이거 다 돈이거든요. 그러니까 제발, 제발 저 한탄강까지만 데려다 주시면 안 돼요? 라며 울먹거리기까지 했어요. 그러면서 꼭 볼 사람이, 아니 꼭 봐야 할 사람이 있다며 손까지 싹싹 빌며 사정을 하기 시작했습니다. 근데 그 여자의 눈이 왠지 모르게 딱해 보였고 처량해 보였습니다. 그렇게 저는 그 밤에 묘량의 여자와 함께 한탄강을 동행하게 되었어요. 이 여자가 영등포역에서 제 택시를 탔는데 한탄강까지 차로 두 시간은 걸리는 거리였습니다. 그리고 두 시간 동안 차를 타고 가면서 그 여자와 적지 않은 이야기를 나누었죠. 도대체 이 밤에 한탄강은 왜 가는 거냐고 물어봤습니다. 그러니 본인 엄마를 보러 간다고 하더라고요. 저희 엄마가 직장암 말기 환자예요. 근데 병원 말고 집에서 계시다가 눈을 감고 싶으시다고 하셔서 지금 집에 계시는데 오늘 갑자기 상태가 안 좋으시다고 오늘 내일 하신다고 하셔서 무조건 엄마를 보러 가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미친 사람처럼 뛰어다녔던 거예요. 라고 하며 눈물을 보였어요. 그 말을 듣는데 아까 화를 냈던 게 괜시리 미안해졌고 한동안 침묵이 흘렀습니다. 그리고 한탄강에 거의 다다를 때쯤 그 여자는 다시 한번 운을 떼기 시작했어요.
제 직업이 아픈 사람들 고치는 의사인데 저희 엄마는 고치질 못했어요. 심지어 엄마가 아팠는지도 몰랐던 불효녀거든요. 저희 엄마, 남편 없이 저를 의사까지 만든 분이세요. 남편한테 버림받고 딸까지 혼자 낳으셔서 절 키우셨죠. 저도 그런 엄마를 보고 엄마를 생각하면서 악자까지 공부했어요. 그게 버림받아진 엄마를 위한 일이었어요. 사실 제가 의사가 된 것도 엄마처럼 남자한테 버림받지 않으려고 그래서 의사가 된 거예요. 아저씨, 저는요, 그 아버지라는 사람 아주 증오해요. 저희 두 모녀를 버리고 단 한 번도 연락을 한 적이 없는 쓰레기거든요. 그래서 나중에, 아주 나중에 그 사람 찾아가서 얼굴이라도 한번 보려고요. 도대체 어떻게 생겨먹은 사람이기에 이렇게까지 매정할 수 있는지 알고 싶어서요. 라고 하는데 그 소리를 들으니 저도 화가 나. 아니, 그 남자는 양심도 없답니까? 어떻게 지 마누라를 버리고 자식 새끼를 버릴 수 있답니까? 만약에 내가 아는 사람이었으면 아주 가만히 안 둘 겁니다. 그런 사람들은 천벌받을 거예요. 그러니까 아가씨도 그런 거 너무 마음에 담아두지 마세요. 그러다 화병 나요. 라고 위로 아닌 위로를 해주었어요. 그리고 또 한 번의 침묵이 흘렀죠. 그리고 목적지에 다다르니 그 여자는 제게 백만 원이라는 거금을 주더라고요. 저는 이렇게 많이 받을 필요 없다고 했어요. 그냥 여기까지 오는 택시비랑 돌아가는 비용만 달라고 했죠. 그러니 그 여자가 빨갛게 충혈된 눈으로 저를 한동안 계속 쳐다보는 겁니다. 그 눈빛에 저도 모르게 온몸에 소름이 다 돋는데 저는 떨떠름한 목소리로 왜 그렇게 빤히 쳐다보시냐고 했어요. 그리고 그 뒤로 듣게 된 그 여자의 말에 저는 한동안 몸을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. 그 여자는 악에 받친 목소리로 당신 내 얘기 듣고도 아무런 죄책감이 없어? 여태까지 내가 한 얘기 당신 얘기잖아 라고 하는 겁니다. 저는 황당한 그 여자의 소리에 이 여자가 지금 무슨 미친 소리를 하는가 싶었어요. 그러더니 이윽고 제게 사진 한 장을 건네주는 겁니다. 그리고 건네받은 사진 속 남자와 여자, 저와 사십 년 전 절 떠난 여자의 사진이었습니다. 저는 그 사진을 받고 온몸이 떨려와 말을 잇지 못했어요. 그러니 알아보시겠어요? 그 사진 속 남자 당신이잖아. 아님 알고도 모른 척하는 건가? 라고 하는 겁니다. 저는 그 여자에게 그럼 지금 자네가 내 딸이냐고, 나이가 어떻게 되냐고 물어봤어요. 그러니 딱 마흔 살이 됐다고 하더라고요. 사십 년 전 그 여자가 저를 떠난 시기와 딱 맞아떨어지는 시기였습니다.
저는 벌벌 떨리는 손으로 차문을 열어 밖으로 나갔고 그 자리에 그냥 주저앉아 버렸습니다. 그러니 제 딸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제게 다가와 당신이 어떤 꼴로 사는지 정말 궁금했었는데 이렇게 보잘것없이 사네. 오늘 일이 우연인 것 같지? 다 계획된 일이야. 나 당신 찾은 지 이 년이나 됐어. 육십구 세 먹은 우리 엄마가 이런 당신도 남편이었다고 암투병하면서 정신을 잃으면서까지 중얼거리며 당신을 찾더라. 그래서 궁금했어. 도대체 어떻게 생겨먹은 사람인데 서른도 안 된 여자랑 태어나지도 않는 자식을 버렸을까. 내 눈으로 보고 싶었거든. 그래야지 남은 생에 우리 엄마 대신 내가 당신을 평생 증오하면서 살지. 라고 하는데 이게 다 무슨 소리인지 어안이 벙벙했어요. 그리고 제게 택시비라고 오만 원짜리를 바닥에 던지며 뒤를 돌아 사라지는데 순간 뒤따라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돈을 챙기는 사이 논길 사이 끝쪽 집으로 들어가는 겁니다. 저는 터질 것 같은 심장으로 무작정 그 집을 향해 달려갔고 그 집에 도착해 제 아내였던 사람의 이름을 부르며 문을 두들겼습니다. 그리고 이내 문이 열리는데 문 사이로 새하얗게 머리가 새버리고 얼굴에 황달이 든 여자가 문 앞에 서 있었어요.
사십 년이나 흐르고 얼굴이 반쪽이 되어 있었지만 꽃숭어리 같고 청순했던 그 얼굴이 그대로 남아있더라고요. 그러니 그 사람도 절 보고는 그 자리에 그냥 주저앉아 버렸어요. 이윽고 제 딸이라고 했던 여자도 뒤따라 나왔죠. 그러더니 염치도 없이 여기가 어디라고 찾아와요. 왜요? 이제라도 용서 구하게요? 하며 소리를 치는 겁니다. 그러니 제 아내였던 사람이 딸의 다리를 붙잡으며 수임아, 네 아버지한테 그러지 마. 네 아버지한테 악쓰지 마. 엄마가 여지껏 너한테 했던 말들, 아버지가 우리를 버렸다고 한 말들, 그거 다 사실 아니야. 엄마가 너한테 거짓말했어. 어린 네가, 아버지를 그리워하는 네가 그러지 않았으면 해서 이 애미가 간사한 마음이 생겨 너한테 거짓소리를 한 거야. 라며 가슴을 내리치는데 저는 그 사람에게 다가가 손을 잡으며 도대체 왜 그랬냐고 했어요. 혼자서 내 자식까지 낳고 왜 이 사실을 알리지 않냐고 했어요. 사십 년간 아무것도 모르고 산 나는, 나는 뭐가 되냐고 원망 섞인 말투로 울부짖으며 말을 했죠. 그러니 이 사람 한동안 꺽꺽거리며 울다가 힘겹게 말을 꺼내는 겁니다. 내가 못 견디겠더라고요. 내 자신이 못 견디겠더라고요. 당신 가슴에 대목받고 당신 몰래 그 많은 재산까지 다 날리고 아이는 낳지 않겠다고 말한 내가 아이까지 가져버렸으니 내가 너무 죄인 같아서 당신한테 기댈 수가 없겠더라고요. 당신은 나 때문에 그렇게 힘들어하는데 애까지 낳으면 당신한테 더 짐이 되니까 그래서 임신 사실 알자마자 헤어지자고 한 거예요. 나로 인해 더 불행해지지 말라고, 이 못난 나를 잊어버리라고. 그래서 당신한테도 우리 딸한테도 거짓말을 한 거예요. 그러니 내가 이렇게 벌을 받는 건가 봐요. 이런 벌 받아도 싸죠. 나는 이런 벌 받아도 마땅하죠. 라며 오열을 하는데 제 딸아이도 본인 엄마의 말을 듣고 어안이 벙벙해 한동안 아무 소리도 못하는 겁니다. 저는 일단 바닥에 주저앉은 이 사람을 일으켜 소파에 앉혔고 그동안의 모든 이야기를 듣게 되었는데 아내의 재혼 사실도 물론 거짓이었더라고요.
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살았는지 원망스러우면서 가슴이 아려왔어요. 그리고 저 또한 그동안 제 이야기를 전부 다 했죠. 그러니 제 딸아이는 그제서야 자기가 대단한 오해를 하고 있었다고, 오해가 쌓이다 보니 이런 일이 생긴 것 같다고 죄송하다고 했어요. 저는 그런 딸한테 내가 자식이었어도 그랬을 것 같다고 했죠. 그렇게 서로 모든 이야기를 하니 새벽 여섯 시가 되었어요. 아내는 몹시 힘겨워했고 이제라도 모든 오해와 진실을 밝힐 수 있어 편안하게 눈을 감을 것 같다고 하는 겁니다. 저는 일단 또 오겠다는 말을 남긴 채 집으로 내려갔어요. 사십 년 만에 알게 된 이 모든 사실이 너무나 충격적이었고 복잡하기만 했어요. 그리고 제 딸아이와 같이 서울로 내려왔는데 딸아이가 조심스럽게 얘기를 먼저 꺼내더라고요. 아무래도 확실하게 아버지께 확인을 시켜드리고 싶다며 친자 검사를 해보자고 제안을 했어요. 그래서 저도 알겠다고 했습니다. 그리고 일주일 후 딸아이가 근무하는 병원으로 가서 채혈을 채취하고 검체도 채취를 하였어요. 그리고 열흘 후 검사 결과가 나왔다는 딸아이의 연락을 받았습니다. 저는 전화를 받아 딸아이의 이름을 불렀고 딸아이도 제게 아빠라고 하더라고요. 그 소리를 듣는데 가슴이 유리처럼 부서지는 듯한 기분이었습니다. 깨질 듯이 아파왔지만 한편으론 사십 년간의 채증이 부서져 버리는 듯 했어요. 그 소식을 듣고 아내에게 제일 먼저 갔습니다. 그냥 아내를 찾아가서 두 손을 꼭 잡아주고 싶었어요. 이 세상에 당신과 나라는 존재를 이렇게 훌륭한 딸아이로 남겼으니 나도 여한이 없다고, 그동안 고생 많았다고 고마웠다고 그 말을 해주고 싶었습니다. 병원에서는 아내에게 삼 개월이란 시간을 선고했고 딸은 혼자 사는 본인 집으로 아내를 데리고 왔어요. 그래서 저도 딸네 집에 가서 아내의 얼굴을 자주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저와 딸은 아내에게 일 년만 더 버텨보자, 더 버텨보자를 하며 하루하루 소중히 살고 있어요. 저도 그동안 이 사람에게 해주지 못했던 것들을 해주고 있는데 거창하진 않지만 제 직업을 살려 가끔 답답해할 때마다 교회로 드라이브를 가곤 한답니다. 그냥 이 사람이 눈을 감을 때까지 하고 싶은 것들은 다 해주고 싶은 마음이 들더라고요. 하루하루를 소중히 보내고 있는 이 사람을 보면서 지금은 저도 하루하루를 소중히 보내고 있습니다. 가만히 생각해보면 제 인생도 참 기구한 인생이더라고요. 그래서 세상에 저 같은 사람도 있다는 걸 이야기로 남기고 싶었습니다. 삶이 힘들고 지치실 때마다 저 같은 사람도 잘 살아가고 있다는 걸 위안 삼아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의 긴긴 사연 들어주시고 읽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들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지금까지 사례자분의 글을 읽어보았는데요. 사례자님의 사연을 통해 가족의 끈은 어떻게든 이어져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비록 사십 년 만에 딸과 아내분을 다시 만나게 되셨지만 지금이라도 사례자분께서 추구하시는 행복의 삶을 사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그동안 많이 그리워하시고 보고 싶으셨을 가족의 사랑을 느끼시고요. 사례자님의 아내분도 기적이 있다는 희망을 잊지 마시고 건강관리 잘 하시면서 건강이 회복되시길 마음속으로 간절히 바라겠습니다.